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최고를 위한 최선의 선택 이장욱입니다. 이번 강의는 How to 수능 1등급 영어 독해 2 킬러 모의고사 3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6월 평가원 37번 글의 순서인데, 글의 순서는 일단 제시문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심지어는 있잖아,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의 내용을 나만의 메모로 정리를 하는 거지. 절대 여기를 놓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는 이 제시문과 A 단락의 관계, 그 다음과 제시문과 지금 슬라이드에는 없지만 B 단락의 관계, 제시문과 C 단락의 관계, 이걸로 첫 순서를 잡는 거죠. 그리고 각 단락의 끝 문장과 각 단락의 첫 문장, 이런 것들을 이어갈 수 있어야 돼요. 내용 위주로, flow 위주로 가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연결고리, 지시어, 연결어, 이런 것들을 방향타로 삼아야 되는데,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선생님과 풀어보면은 그게 어떤 건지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시죠. There's a direct counterpart. Counterpart 하면은 상응하는 것. VS 관계. 상응하는 것, 대응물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pop music에 상응하는 것이 있다. 클래식 음악에는 더 흔하게 art song이라고 불리워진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pop music하고 VS, 이 VS 관계인 art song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두 개가. 그래서 얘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A, B 놀이를 할 생각을 하셔야 돼. 소재 두 개죠. Pop music하고 그 다음에 art song하고 B 두 개다 이거야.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컴마 다음에 그것은 이러면서 이 art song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거지. 그것은 초점을 맞추지는 않는다. development, 발달인데 그 뒤에 보면 멜로디 material의 개발 발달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이러고 넘어가도 되는데, 사실상 부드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야기하면 여기선 전개라고 봐야죠. 멜로디의 전개. 멜로디의 전개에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이거야. 뭐가? art song. 그거에 있어서 VS 관계다 이거죠. 자, A 단락 내려갑니다. 그러나 기능 표시하시고요. 그러나 나. 팝송은 말이지, rarely는 not으로 처리하고 그랬지. 팝송은 sung 불리워지고 나 플레이 되지는 않는다. 정확하게 쓰여진 대로. 그러니까 지금 전환 포인트인 거지. but이. 뒤에 부연 설명으로 singer는 be apt to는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돼. 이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지. 경향이 있다. 경향이 있다. embellish는 밑에 나와 있잖아요. 꾸민다라는 얘기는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좋게 만드는 거지, 이렇게. 어? 꾸미는 거지. 보컬 라인을 그 노래의 스타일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약간의 공연할 때는 CD에 나와 있는 CD? 옛날 사람인가? MP에 <laughs> 나와 있는 혹은 스트리밍에 나와 있는 그 원래 음반의 노래랑은 공연 때 노래는 같은 노래더라도 그 가수가 약간의 애드립을 치면서 embellish 꾸미는 그런 어떤 퍼포먼스를 하잖아. 알죠? 그 뒤에 뭐라고 돼 있냐면 just as는 비유예요. 마치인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지. 마치인 것처럼은 여러분들이 이 앞에 내용을 이해를 제대로 잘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서 글쓴이가 조금 더 쉬운 그런 예시를 하나 더 비슷한 걸 드는 거지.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대충 안 돼도 넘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왜? 아, 다른 얘기를 갖다 다시 올 거니까. 그래도 우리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한번 보시죠. 마치 accompanist 하면은 반주자예요. 반주자가 fill out piano part. 그 반주를 하면 피아노 메인이 아니야. 그 피아노 파트를 채울 것처럼 그 피아노 파트를 더 interesting하고 personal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팝송도 있잖아. 그 퍼포머가 노래를 하거나 플레이를 할 때 쓰여져 있는 대로 하진 않는다는 거지. 어? 왜냐? 보컬 라인에 뭔가 스타일을 주기 위해서 그런다 이거야. 이해되죠? 너가 꽉 잡고 있어야 되는 것은 A 단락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거죠. 소재 A에 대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다. 이 보는 거야. 됐니? 끝났어 지금. 퍼포머, 공연자는 아마 would might는 꺼지고요. 바꾼다. 오리지널 템포, 무드 이런 것들을 완전 바꾼다. 완전 바꾼다고요. 이해됐죠? 요새 문제의 트렌드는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순서 삽입 문항의 난이도가 올라가는 추세인데 제시문 선생님이 정리했어요. 이렇게 pop vs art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 B, C 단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용의 flow를 따져가면서 이 되느냐, 따지는 거 맞잖아, 이게. 그런데 여기서 A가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진 않아요. 요새 문제는 거의 두 문장씩 갑니다, 이렇게. B도 두 문장씩, C도 두 문장씩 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한 얘기 뭐냐면 이 첫 문장들도 중요하지만 이 두 번째 문장과 나머지 단락의 첫 문장과의 연결이 어떠느냐, 이걸 따지는 것도 또한 새로운 트렌드에 맞춘 문제풀이 전략이라 할 수 있다 이거지. 어쨌든 A를 읽었어. 어때요? 제시문 다음에 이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전환으로 A와 B는 VS. 그러나 A는 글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 데에서 만족하면 안 돼. 내려와 이제 B로. Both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느낌 와요? Both pop song and art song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소재가 A와 B가 다 등장한다 이거야. A와 B는 tend to follow, 따르는 경향이 있다. Tried and true structural pattern. 밑에 나와 있잖아. 유효성이 증명된 패턴을 따르는 경향이 있다. And 그리고 같은 방향이야. 더하기야. 그리고 둘 다 publish the same, 같은 식으로 publish 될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B 단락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어요? 공통점을 얘기하고 있죠. 아까 A 단락에서는 어땠어? 그러나 이러면서 A 얘기만 얘기하고 있지. 그럼 B는 이게 아니라는 얘기잖아. 한마디로 차이점이죠. 내용을 전개할 때 공통점, 차이점 얘기를 할 때 공통점이 먼저 나오든 차이점이 먼저 나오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글을 쓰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하지만 이 연결어 있잖아요. 기능 표시한 거. 이 연결어가 끼고 도는 단락이 나중에 와야 된다는 거지. 이해돼요? 공통점, 그러나 차이점. 그러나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나중에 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나 차이점, 그 다음 공통점. 이게 아니고 연결어가 끼고 도는 그 단락이 나중에 와야 된다고. 공통점이 먼저냐 차이점이 먼저냐의 논지전개가 아니라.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걸 간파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B가 A보단 먼저다 라고 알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 C. 당신은 will not find such extreme of approach 이렇게 돼 있어요. 어마어마한 게 등장했네요. Such extremes of approach. 그와 같은 극단적 접근을 찾을 수는 없다. Performers of song by FSRS에 의한 노래 연주 공연에서는. 사실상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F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S까지에 의한 노래 있죠. 이게 art song이니까 이거 B거든?
선생님, 여기서 슈베르트, 이게 스트라 이래서 이런 사람 모르면 이거 너무 불이익당하게 <laughs> 만드는 지문 아닌가요? 이게 팝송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간색이죠. 그와 같은 극단적인 접근을 발견은 못할 거다. B에서는 그와 같은 극단적 접근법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을 지시하라고요. 평가원이 여태까지 깨지 않는 룰은 뭐냐? 지시어가 가리키는 대상은 바로 앞단락에 붙이는 거예요. Such extreme of approach가 가리키는 그 내용 대상이 단락을 건너뛸 수가 없다고요. 그럼 극단적인 접근이라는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바로 앞에. 근데 우리 일단 B는 읽었죠. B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 여기 둘 다 같은 식으로 publish 된다가 극단적인 접근인지 아니면 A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는 공연자는 오리지널 템포와 무드를 완전 바꾼다. 이게 극단적인 접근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되돌아가 보면 금방 A 다음에 C를 붙여야 된다. 이걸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선택지의 범위가 확 줄은 거 아니야. 답이 50%의 확률로 올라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접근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A와 C가 붙인다라는 것까지만 알았다면 두 가지로 끝나는 거지. 공통점, 차이점이 뭐가 먼저 와야 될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연결어를 끼고 도는 부분이 나중에 와야 된다. 그럼 B보다 A가 나중에 와야 된다. B보다 A가 바로 붙을지 안 붙을지는 모르겠지만 B보다 A가 나중에 나와야 된다 이거야. 이해되죠? 근데 A, C는 붙여야 되니까 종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시문을 읽고 제시문 다음에 A, 제시문 다음에 B, 제시문 다음에 C 이것도 중요하지만 각 단락당 문장이 두 문장 이상 가는 게 요새 트렌드이므로 마지막 문장들과 첫 문장들 서로 다른 단락에 그 연결고리를 여러분들이 이어주는 게 문제풀이의 핵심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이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